안녕하세요. 미라클 영어 미라클 선생입니다. 오늘은 인칭대명사 두 번째 시간이고요. 재귀대명사하고 소유대명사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자, 우선 재귀대명사는 별표 하나 치고 들어갈게요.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옵니다. 자, 우선은 두 가지 용법이 있어요. 재귀 목적어 용법이 있고 강조 용법이 있습니다. 이 재귀 목적어 용법이 중요해요. 자, 언제 쓰는 거냐면 주어하고 목적어하고 같을 때 자, 쓰는 게 재귀 목적어 용법입니다. 쉽게 말해서 주어가 한 동작이 목적어 자신에게 다시 되돌아간다. 그래서 재귀 목적어라고 불러요. 이때 목적어 자리에는 무조건 재귀 대명사를 써야 됩니다. 예문 보도록 할게요. 그는 자살을 했다. killed가 동사고요. 앞에 있는 주어하고 목적어하고 같아요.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himself를 이렇게 써준 겁니다. 되셨나요? 자, 재귀대명사가 뭐가 있는지 모르는 친구들은 앞에 인칭대명사 표 확인하시고 암기하시고 오셔야 돼요. 두 번째 예문, 그는 그를 죽였다. 얘가 동사고요. 앞에 있는 주어하고 목적어하고 달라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재귀대명사를 쓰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그가 또 다른 남자를 죽였다, 요런 얘기예요. 되셨나요? 자, 중요합니다. 확인하시고요. 다음, 강조용법이에요. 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를 강조할 때 씁니다. 주어나 목적어 보어에 해당하는 재귀대명사를 한 번 더 써서 자, 그 의미를 강조하는 거예요. 해석은 진짜로, 정말로, 실제로, 직접, 자신이, 본인이, 자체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고요. 자, 강조를 해준 거 한 번 더 쓴 거라서 자, 문법적으로 생략이 가능합니다. 요거까지 알아두시고요. 예문 볼게요. 그 집 자체는 초라했다. 하지만 정원은 훌륭했다. 여기서 주어인 하우스를 강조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쓴 거예요. 그래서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 자, 관용 표현이 있어요. 관용 표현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숙어니까 그냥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확인하세요. 지금 by oneself. 해석 확인하시면서 따라오세요. For oneself, in itself, enjoy oneself, make oneself at home, teach oneself, cut oneself, talk to oneself, think to oneself, avail oneself of. 자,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예문 볼게요. 나는 칼에 베었다. 자, 요리를 하다가. 자, 숙어처럼 쓰이는 표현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소유대명사로 가겠습니다. 자, 소유대명사는 자, 우리나라 말로 뭐뭐의 것에 해당하는 대명사고요. 자, 명, 대명사인 경우는 대명사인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소유대명사를 쓰면 되고, 명사인 경우는 명사에 apostrophe s를 붙여서 표현합니다. 소유대명사. 자, 언제 쓰느냐? 첫 번째, 원래는 소유격 명사를 써야 돼. 자, 그런데 자, 명사의 반복을 피하고 싶어. 자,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소유대명사입니다. 한 번 더. 소유격 플러스 명사였는데 자, 명사가 반복되는 걸 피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소유대명사다. 되셨나요? 예문 볼게요. 자, 당신은 당신의 관점이 있고 나는 나의 관점이 있다. 보시면 당신의 관점, 나의 관점. 자, 반, 반복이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피하기 위해서 mine이라는 소유대명사를 쓴 거예요. 되셨나요? 자, 다음 이중소유격이라는 게 있어요. 이중소유격이 뭐냐면 소유격이 두 번 나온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왜 나오느냐? 영어에서 관사, 지시대명사, 부정대명사는 자, 소유격과 직접 붙여서 쓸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써야 되느냐? 관사, 지시대명사, 부정대명사를 명사에다 쓰고 뒤에는 of 소유대명사 형태로 써줘야 돼요. 자, 문법입니다. 그냥 여러분들 문법이라서 암기하셔야 돼요.
되셨나요? 그럼 예문 한번 볼게요. 나는 나의 몇 명의 친구들을 파티에 초대하고 싶다. 자, 확인하세요. 부정대명사, 명사, of 소유대명사. 요 mine 자리에 me를 쓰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나의 몇몇 친구 할 때 some my friends라든가 아니면 my some friends 이렇게 소유격하고 부정대명사를 붙여서 쓰면 안 돼요. 그냥 문법입니다. 되셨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복습들 잘해주세요.